다음은 정책복지위원회 김현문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165만 충북도민 여러분, 이양섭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환 지사님과 윤건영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주 율량사천동이 지역구인 국민의힘 김현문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충북도청 본관과 정원, 그리고 새롭게 조성된 8.15 광장을 도민의 품으로 되돌려드리는 진정한 문화적 전환을 제안드리고자 합니다. 지난 9월 29일 도청 본관 정원에서 열린 그림책 정원 1937 기공식은 단순한 공사의 시작이 아니라 도민이 성금으로 건립된 근대 문화유산인 도청 본관이 도민에게 되돌아가는 뜻깊은 자리였다고 생각합니다. 도청 본관은 지난 87년간 충청북도 행정의 심장으로 역할을 다해왔지만 이제는 단순한 리모델링을 넘어 행정공간에서 문화공간으로 전환되는 상징적 변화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외관을 보존하면서 내부를 도민이 머물며 문화를 향유할 수 있는 열린 복합 문화공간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건축적 재구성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우리 충청북도의 주인인 도민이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의 확대와 함께 행정기관과의 소통의 폭을 한층 넓힐 수 있는 기회로도 기대가 됩니다. 이에 본의원은 이러한 흐름을 8.15 광장으로 확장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잔디로 조성된 8.15 광장은 과거 주차장이었던 공간을 주차 불편을 감수하면서 도민의 쉼터로 탈바꿈시킨 상징적 장소입니다. 지난 8월 15일 개방 이후 도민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으며 특히 지난 9월 27일 개최된 2025 충북 청년축제는 이 광장이 문화적 가능성을 품은 공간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와 의자가 자연스럽게 배치된 가운데 청년 예술가와 대학 동아리의 공연은 도민의 어깨를 들썩이게 했고, 광장을 둘러싼 미음자 형태의 건물 구조는 소음 피해 없이 문화 행사를 진행할 수 있는 최적의 환경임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광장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도민의 역사와 추억, 그리고 미래의 꿈이 자라는 무대가 되어야 합니다. 본의원은 무대를 고정하고 고정된 무대를 활용하여 매주 토요일 오후 순번대로 지역 예술인과 다양한 분야 동호인은 물론 청소년, 청년, 노년 등 여러 세대가 참여하는 공연, 전시, 체험 프로그램을 상설화하여 도민 누구나 이 광장의 주인이 되어 끼를 발휘하는 문화의 향유자가 될 수 있도록 운영체계를 마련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도민이 직접 만든 작품을 전시하고 전통문화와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체험 부스를 통해 도민의 일상이 문화로 연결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도민들이 소장하고 있는 귀중한 물품들을 공개 모집을 통하여 기증을 받아 누가 기증한 것인지를 게시하고 도청 본관의 전시장을 마련함으로써 도민들의 다양한 삶과 이야기를 공유하는 공간을 조성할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러한 공간은 세대 간, 지역 간, 개인 간의 이해와 공감을 높이고 도민의 자긍심을 고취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림책정원 1937이 충북의 문화적 심장이라면 도민의 광장은 그 심장이 박동하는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충북도청 광장을 도민의 광장으로 제공함으로써 도민의 삶과 문화가 어우러지는 진정한 문화 거점으로 자리마김할 수 있도록 운영체계 마련과 예산 확보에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